배 뒤집었어요. 물 색깔이 뻘물이라서 큰일이네. 물이 깨끗하면은 어떻게든지 고기가 나올 텐데. 지금 현재 물 색깔이 뻘물이네. 춥다 추워. 근데 수심이 너무 낮아. 아, 여기가 딱 베스트인데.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이거 순식간에 떠내려가 버려. 와. 바람에 배가 밀려버려. 바람 불 때는 배대기가 너무 힘들어.
비구름님이 별풍선 스물여덟 개를 선물했습니다. 희야 굿모닝 좋은 아침.
아, 구름오빠 뿌잉 뿌잉 굿모닝. 멧돼지 기도해라. 오늘 너의 고기를 잡으려면은. 근데 지금 뭐냐, 아직 날물이라서
맛있죠?
일곱 시 반 돼야 간조요. 오늘 똥풍이잖아. 고기 안 나오는 똥풍.
아무도 눈치 못 채게.
내가 자빠져갖고 다치고 방송 못하면은 상관없어? 응. 말해봐봐. 내가 다쳐갖고 병원에 입원했어. 그럼 한동안 낚시를 못 가. 그래도 상관없니?
새끼가.
그럼 그냥 다쳐줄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
지랄하고 자빠졌네.
또 쥐치야 아프지만 이럴라고. 보고 싶다고 울지나 마. 까꿍. 레깅스요. 양털. 양털 스타킹이라고. 그럼 요 속에다가 그러면 바지를 입지 말리? 어르디지 지금 이렇게 입어도 추운데? 나보고 얼어 뒤지라는 거야. 뭐야. 우리 엄마한테 일러버린다. 자꾸 벗으라 한다고. <laughs> 스타킹도 신지 말고 겨울에. 여보세요? 엄마, 멧돼지가 나한테 치마 입고 방송하라는데?
어?
어, 겨울에 스타킹도 신지 말고 빨간 색깔 치마 입고 낚시하래. 어떻게 생각해?
새끼가.
멧돼지 넌 뒤졌다 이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하나 올리고 하나 더 놔.
그나마, 그나마 여기가 물이 그나마 여기가 깨끗하다 하더라고 선장님들께서. 근데 내가 아까 어탄기로 찍어봤는데 그나마 여기가 좀 뭐냐 이렇게 바닥 지형이 좀 볼록볼록볼록볼록 튀어나오고 어초 같은 게 있더라고, 이쪽 라인이. 근데 여기 있는 수심이 너무 낮아. 수심이 육 미터밖에 안 나와.
알긴 뭘 알아. 바람소리 어때? 나 일단 줄을 다시 묶어야 될게.
겁나 위험해 빈다. 손도 아프겠네. 아, 저라고 묶는구나. 조심해라.
바람소리 어떠냐고. 나 지금 줄 묶었더니 손 겁나 시려워. 들어가. 똥 싼 사람, 휴지 필요한 사람 말해.
새끼가.
휴지.
빨리 내 고기나 잡아주소.
니 뽕이다. 니 뽕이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
멧돼지 노예 짱어가 살아있다.
어?
우리들 완전 잘 먹는데? 기다려봐. 내가 오늘 잡아준 응. 어.
하나 올리고.
달라고 좀. 한 시간 돼야 되는데. 그 뭐냐, 텐션이 안 잡혀, 텐션이. 냉동 메추리야. 아, 나 엉덩이가 너무 추워. 엉덩이가 너무 시려워. 하고 지금 다리가 너무 추워. 다 춥거든, 지금 여기랑. 다리, 발부터, 여기 허리부터 여기 발끝까지 다 추워. 위에는 안 추운데.
비비지마. 똥내 난다잉.
똥내야. 똥내 나지도 않지. 감각이 없어. 얼어갖고. 아니면, 어? 엉덩이야. 아유, 감시사자 잡기는 틀렸다.
아무도 눈치 못 채게.
하나 올리고.
이게 아니라 바람이 지금 이렇게 오잖아. 이렇게 오잖아. 근데 만약 여기를 보고 낚시를 치면 얼굴이 추울 거란 말이야. 무릎이랑. 근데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바람이 이렇게 오니까 여기는 안 추운데 여기로 바람이 오잖아. 근데 여기가 추운 거요.
근데 이거 뭐냐, 내년에 이거 페인트 칠하려면 여기 싹 다 다시 새로 칠해야 되거든? 그리고 다시 뜯어야 되는데. 근데 이거 어떻게 다시 하지? 나 이거 완도에서 이거 안 해주는 거야. 이거를, 이거를 그래갖고 나 광주까지 가갖고 했었거든? 광주 가갖고 졸라 싸우면서 저거 그거 해달라 했었어. 못하겠다고 막 그러는 거야. 못하는 게 어디냐고 빨리 만들어라 했지.
에이구.
아, 이런 거는 달마 오빠한테, 나 달마 오빠 생각을 못했네, 생각해보니까. <laughs> 나 왜 달마 오빠 생각을 안 했지? 감시, 감시 삼 자 이상 안 본 지가 너무 오래됐다. 맨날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진짜 진짜.
뭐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 쭈빼기.
뭐냐, 이거, 이거 입질이었어요? 아니. 아따, 히트!
어.
쥐치 최고의 고급진 단어 선택했다.
닥쳐! 지금 감시 같아. 우럭 아니겠지? 성게 아니지 또. 제발! 어? 들을 뻔했어.
멋있어.
감시, 감시 너무 빵커! 빵커! 무식하게 빵커! 오, 크다! 커, 커, 커! 커! 무식하게 드롭봉했어.
와우 크다 히트 드랍봉하는 여자.
드롭봉 완전 무식하게 해버렸네. 잘못했으면 빠졌어. 올리다가. 아, 뭐냐, 밑밥을 잘 해놨어. 물방카 옮기라. 한자 넘어. 아, 근데 야, 색깔이 너무 이쁘다.
어떻게 평생을 붙어 다니냐 그렇게.
삼십, 한 육 될 것 같은데요, 삼자. 삼십육? 삼십육. 아, 감생이 얼굴 엄청 오랜만에 보네. 진짜, 빵 봐봐. 오랜만에 보네, 감시. 일단 거기 들어왔어.
드랍봉하는 뒤 살짝 삐끗했다 쥐치.
알아. 그게 거의 드롭봉 하는데 여기에서 걸렸다니까, 감생이가. 그거 나 빠질 줄 알았어. 만약에 사자였으면 빠져버렸어. 뜰채 해야 돼. 사자 내리자마자 입질 왔어. 감시 아니야, 이거. 반탱이야. 아, 물색이 어느 정도 괜찮아지면 고기는 있다니까. 잘 나온다니까. 한번 바꿔라.
당신 붙었어.
어!
와, 깜짝이야. 아, 근데 입질이 완전 개 간.
달궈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달궈님이 천육백육십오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감시군단 이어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백 얼마짜리예요? 희야 점점 아줌마 패션으로 가는구만. 키읔 좋으다 키읔.
이수, 이거 폭탄 내리는 거랑 완전 틀리네. 이수, 삼자.
안내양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이올 대단하다 와우 드러뽕.
그런 뽕을 해야지, 삼자는. 근데 사자 때는 무조건 뜰채 해야 돼.
멋있었다.
삼자야, 삼자. 아, 근데 색깔이 완전히 실버색이네, 완전.
어떻게 평생을 붙어다니냐 그렇게.
완전 색깔이 이쁘다, 그치? 이수예요.
굿 헤드커터님이 별풍선 두 개를 선물했습니다.
와, 나 또 잡네. 쏘리, 저 빨리 일단 해야 돼. 나올 때 빨리 해야 돼.
감시 기술자 다 돼붙네.
아, 물 색깔이 괜찮으니까 고기가 나오죠? 육 미터밖에 안 돼요. 근데 내가 아까 어탄기를 일단 한번 찍어봤어. 근데 바로 앞에가 어초가 하나 있어. 지금 하나 고기가 있는데요. 이 망할 성대 개 잡기 닦고 진짜.
새끼가.
지렁이 꼈는데 성대가 먹어버리네. 손불러. 성대 무거워. 아.
아무도 눈치 못 채게.
바람목에 성대가 날개를 쫙 피면서. 기술자는 무슨 기술자야, 운이지. 아, 나 이거 다정호 선장님이 이 준 폭탄이 너무 마음에 드네.
그러게 다정호 선장님 최곤디야.
최고야, 최고. 최고야. 포인트 설, 디테일하게 설명해준 사람은 없어, 진짜 아무도. 유튜브 올려줄게 소고기 사줘야겠다고. 광고가 받으시오 이러고. 광고가 안 받아요 했더니 그러면 소고기 사줄게 이러더라고. 그럼 돈 많이 버세요 이랬지. 뭐였어? 이거 감성돔 한 마리 줄게. <laughs> 이 감성돔 한 마리 준다고 돼지야. 그럼 됐지. 한 마리는 언니 주고 한 마리는 너 줄게. 됐니 이제? 그나마 짱이지 뭐. 안 봐도 비디오다.
어!
어떻게 평생을 붙어다니냐 그렇게.
어디 부녀회에서 관광 오셨어요?
그나마 짱어지 뭐. 오, 갑자기 쑥 채우고 가보네? 갑자기 쑥 채우고 가더니 없네. 들고 있는데 확 채우고 가더라. 짱어가 이렇게 한다고? 어, 뭐야? 성대인가? 아니야. 뭔가 했더니 거심이네요. 이게 뭐지? 이걸 뭐라고 하더라? 푹 채우길래 깜짝 놀랐네.
새끼가.
이거 뭐지? 껄떡? 힘 세네. <laughs> 야, 힘 세다, 은근히. 그래도 먹방 맞춰봐. 까만 색깔이야? 산돼지 옷이라니까? 어, 그거 어디 갔대? 이거 꽂는 거 어디 갔어?
갑갑했나?
감시 두 마리 잡았으면 된 거지. 돼지 고기는 잡았어, 일단. 오늘 꽁치찌개야, 꽁치찌개. 꽁치찌개 먹고 싶더라. 원래 어저께 꽁치찌개를 먹으려 했었거든? 이, 이, 청양고추. 신마 오빠 때문에 대파 못 넣네. 평일에. 좋아할게, 오빠니. 짱타 오빠 hi. 아직 두 마리 오늘 잡았네요. 그래도 다행히. 삼십 후반.
정이지. 다른 아빠도 안녕. 내일 봅시다. 안녕. 안녕. 방송이 늦게 터지는 거요, 뭐요? 안녕. 오, 사, 삼, 이, 일, 땡, 뿅. 뿅, 뿅, 뿅. 네, 안녕. 맞점들 하세요.